풍풍을 예 빙빙이냥.
풍풍 오랜만입니다.
원래
구독자 여러분들. 우리 풍풍월드가 처음 만들 때 구독자 목표가 오십 명이었는데 곧 오십 명이 될 것 같아요. 그죠?
네네. 그리고
네. 홀 시뮬레이터. 아, 이거 엄청 오랜만에 하네요.
네, 이거 엄청 오랜만 하, 한다고 말하려 했는데 약간 우!
<laughs>
자, 벌써 먹고 있지.
소리를 좀 줄여야겠군요.
엄청 잘 먹어진다.
자, 어떻게 했던 것더라? 어떻게 썼더라? 아, 작은 거부터, 가로등 같은 거부터 먹는 거죠?
네, 작은 거요.
암냠냠냠. 안 되네.
가로등은 뭐냐?
암냠냠냠냠냠냠.
조금 커져야 먹을 수 있는.
그래요? 이거 빨간 거 뭐야? 냠냠냠냠냠냠. 가로등 먹어볼까? 안 되네.
음.
그럼 이런 조그만 나무 먹을 수 있나? 암냠, 안 되네. 아, 엄마 너무 쪼렙이라 지금 요런 빨간, 빨간 거 뭡니까? 우체통입니까? 쓰레기통 같은 것부터 먹어야겠네요. 풍씨, 풍풍씨 약한 감기가 걸렸습니다.
왜요?
병원에서 심하지 않다고 했는데. 나무, 아, 나무를 자꾸 못 먹고 있습니다. 엄마는.
전 나무 한 번
쓰레기통부터 먹어야겠어요. 어, 조그만 관목이 있습니다.
엄청
관목.
뭐요?
<laughs> 관목. 예전에 풍, 풍풍씨 영어학원 다닐 때 그 덕에 엄마가 관목이라는 단어를 알게 됐습니다.
네.
영어로는 shrub 맞나? Shrub? 타이어, 타이어 먹어야지. 암냠냠냠.
슈렉이요? 슈럭이요?
타이어, shrub, shrub.
슈릭이요. 아.
타이어, 타이어 왜 안 먹어집니까? 어, 먹었습니다.
으악.
타이어 비쌉니다.
뿡앙.
한번 가려면. 지난번에 엄마가 출근할 때 타이어 자꾸 이상 떠서 봤더니만 타이어에 커다란 나사가 박혀가지고 빵꾸가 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상치 못하게, 예상치 못하게 돈을 써야 됐습니다.
똥꼬 빵꾸 문방구를 갔다 온.
타이어 가느라고.
와, 이제 나 작은 건물 먹을 수 있다.
나무 먹었습니다.
저 이제 작은 건물 먹었어요, 방금 그.
나무. 암냠냠냠. 엄마는 채식주의자라서 나무를 먹었습니다.
다음 팀은 다리에서 이미 승부가 다
네?
우와, 맛있겠다.
아, 그랬어?
여자가 놓은 다리는 있잖아.
어.
일체 흔들림도 없어.
맛없겠다, 이 건물.
오.
반대편은 다리 형편없어서
어.
맛없겠다.
중간중간 구멍이 나가지고 건널 수가 없어.
어. 아, 진짜?
어, 아예 건너지 못하고 있어가지고.
아직 결론 안 났지?
어, 근데 이미 건너지 못해서 계속
유부, 유튜브 찍고 있는데 무슨 얘기를.
응.
어, 이제 큰 건물 먹을 수 있다, 나 이제.
지체돼가지고
유튜브를 찍는 와중에 아빠씨가 들어와서 갑자기 자기는 안 본다고, 이런 건 재미없어서 안 본다고 욕했던 피지컬 백에 백을 중계해주고 갔습니다.
와! 아파트 먹었다, 보세요. 아파트.
와우.
쩝쩝쩝. 이렇게. 아파트도 된다.
엄마는 채식주의자가 되고 싶은 마음에 나무를 먹고 있습니다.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와!
엄마도 피지컬 백을 더 보고 싶었지만 엄마는 더 재미있는 일타 스캔들을 봐야 되기 때문에 이, 여기로 왔습니다.
더, 그것보다 더 재밌는 유튜브 찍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유튜브 찍기를 하면서 일타 스캔들을 본다는 것. 그것이 바로 일석이조. 가, 가, 도랑치고 가재 잡는다. 이런 말 아십니까?
아니요.
풍, 풍풍씨 속담이라는 걸 아십니까?
그게 뭔데요?
그렇군요. 모르는군요.
속담이 뭡니까?
속담은 옛날 사람들이 만든 말인데요. 뭔가를 이렇게, 아니요, 엄마보다 더 옛날 사람들이 쓰던 말입니다.
엄마씨 옛날 사람인가요?
엄마는 아주 옛날 사람 아니에요. 엄마 엠지 세대입니다. 엠지 세대.
와, 엄청 큰, 엄청 큰 건물, 오만 얼마 주는 건물. 그거 먹었습니다.
그래서 옛, 옛날에 사람들이 이렇게 만든 말입니다.
오!
예를 들면 호랑이에게 물려도 정신만, 아, 안녕하세요.
어, 엄마씨 안녕하세요.
정신만 똑바로 차리면 된다. 이것은 무슨 뜻일까요? 호랑이에게 물려가도 정신만 똑바로 차리면 된다. 이것은 어떤, 어떤 상황일 때 쓰는 말일까요? 아, 뭐야. 건물 다 부시고 있잖아. 아, 저리 가.
<laughs>
이럴 때 엄마가 풍풍씨라는 호랑이에게 물려도 정신만 똑바로 차리면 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고난이나 어떤 그런 위기가, 위기가 닥쳐도 침착하게 당황하지 않고 하면 살아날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히히히히. 엄마씨 다 먹, 엄마씨 거 다 뺏어 먹어야지.
아, 왜 이래요?
<laughs> 와!
또 속담이 뭐가 있지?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뜻일까요? 말을 함부로 하면 어디서든 듣는 귀가 있으니 말조심을 해라, 이런 뜻입니다. 알겠습니까? 이런 게 속담입니다.
아니요.
풍풍씨 뭐 들어본 속담 없어요?
모르겠어요.
책을 읽어야 속담도 하는데 우리 풍풍씨 책을 안 읽어가지고.
저만의 비밀인데.
<laughs> 아, 비밀이었습니까? 죄송합니다. 못 들은 걸로 해주십시오, 여러분. 비밀이라고 합니다.
어, 그, 스킨 껴야지.
부끄럽나요? 책을 안 읽는 자신이 부끄럽나요?
장난입니다.
부끄럽지 않아요?
엄마씨 저 이거 샀어요.
부끄러워하세요.
진짜 비싸고.
뭐, 돈, 돈, 로벅스 아닙니까?
요요. 로벅스 아니에요.
그렇군요. 어, 엄마도 판매를 하는 걸 해야 했어야 됐군요. 판매하면 근데 구멍 작아지는 건가요?
네.
아, 이런.
판매하면 돈 주지만 꽉 채워서 해야 좋아요.
돈, 돈이 많으면 뭐죠? 돈이 많으면 뭐가 좋죠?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뭔지 모르겠지만.
맨 밑에 있는 스킨도 바꿀 수 있어요.
그래요? 속도 업그레이드.
저는 속도 진짜 빠른데.
판매가 업그레이드. 속도 한 번 더 업그레이드. 돈 없습니다.
속도맨인가요? 우와, 진짜 빨라!
돈이 없습니다. 쓰레기통부터 다시 먹기 시작합니다. 어, 일단 스캔들 아직 안 하는구나.
우와, 쩝쩝쩝쩝쩝쩝쩝. 다 먹어진다. 그냥 엄마씨 진짜 완전 커졌어요.
네.
저 무한대로 커져요.
그렇군요.
저는.
어, 근데 약간 엄마 거 약간 조금 뭔가 안 좋다. 어, 뭐야. 쓰레기통부터 먹고. 엄마 잠깐, 어, 엄마 잠깐 나갔다 올게요. 엄마 약간 화면 이상하기 때문에 아주 잠시만 나갔다 오겠습니다.
우, 쩝쩝쩝쩝쩝쩝. 쩝쩝쩝쩝쩝. 쩝쩝쩝쩝쩝쩝.
다시 참가.
엄마씨,
네?
제가 어디 있는지 알아요?
모르죠?
저도 몰라요. 우와, 맛있다.
어디 있습니까? 엄마는 여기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우와, 어딘데요?
몰라요. 왜 안 돼? 엄마 좀 안 되는데? 엄마 약간 이렇게 화면 조절이 잘 안 됩니다. 엄마 치킨 먹은 손으로 해서 그런가?
안아줘요리요?
응. 잘 안 되죠, 그죠?
어, 정원이네?
아까 안 돼가지고 나갔다는데 또 안 됩니다.
치킨 먹은 손으로 먹어서 그런.
그런가 봐요. 다시 화면을 잘 닦고 나갔다 들어오겠습니다.
넹.
물티슈로 화면을 닦아보겠습니다. 이겼어? 그 여자애가? 여자애가
여기까지 들린다오! 여기까지 들린다오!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라오!
이것도 팀전이야?
와! 맛있다! 와, 진짜 맛있어! 와! 맛있는 게 아니라 경험치 많이 준다! 엄마씨 이거 경험치 엄청 많이 줘요.
아! 마이야!
경험치 먹는 게임인데.
다시 잘 닦아봐야겠다. 어, 이성민 아저씨다. 엄마가 재벌집 막내 아들 보고 반해버린 이성민 아저씨. 벤포벨 S를 선, 광고하시네. 사 먹어야겠다. 아. 다시 들어갑니다. 이번에도 안 되면 안 되는 채로 하겠습니다.
네.
어쩔 수 없죠. 플레이.
전 그렇게 안 될 때 이렇게 하면 되던데요.
뭐야?
어, 이 게임은 원래 안 되는 거네.
그래요? 아, 원래 안 되는 걸까? 이런. 그것도 모르고 괜히 나갔다 오느라 뭘 못 먹었네요. 풍풍씨가 쓸고 간 자리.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laughs>
쓰레기통 먹으러 가는데 쓰레기통이 안 보이네요.
어, 저, 여기서 내가 이 등이에요.
네.
제가,
그렇네요. 아, 뭐야, 풍풍씨.
저보다 큰 사람이 어디 있지, 근데?
엄마 이렇게 안 되지? 쓰레기통 어딨어? 쓰레기통부터 먹어보겠습니다. 풍풍씨 그거 아세요?
엄마씨, 엄마씨 일 등이 안 보여요.
엄, 네? 그래요? 모션 어, 됐다.
없어요.
엄마는 이제 사, 이월까지 많이 먹고요. 삼월부터 다이어트를 할 겁니다. 아유, 풍풍씨. 그게 컨디션이 안 좋은 채로 방송을 해도 되겠습니까?
네.
유튜브를. 아, 다 어디 갔어? 먹을 거.
제가 다 먹어.
어, 엄마 이상하다. 봐봐. 엄마 이름도 막 이상하게 나와, 이렇게. 그치?
어디요?
여기. 이름이 좀 이상하게 쓰는데?
어, 보여.
엄마만 이렇습니까? 이거 엄마 이름이잖아요. 그리고 여기 이거 퐁퐁 씨 이름 이상하게 나와. 뭐 뭔지 모르겠네.
어, 원래 그럴 때 있어요.
아, 그래요? 그렇군요. 엄마 이제 다이어트 합니다. 삼월부터 이월까지 먹겠습니다. 엄마 이제 운동도 하고요.
음,
엄마 이제 건강해지기 위해서 운동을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잘 될지 모르겠네요.
운동보단 건강이다 라는 말이 있어요.
그런 말은 없습니다. <laughs> 운동을 해야 건강해지지 않겠습니까?
장난이에요.
안 그렇습니까?
다이어트보단 건강.
그건 그렇죠.
이라.
하지만 엄마는 약간 통통이, 통, 뚱뚱이를 향해 가는 통통이기 때문에 건강을 위해서 살을 빼야 됩니다. 어, 일타 스캔들 시작하였습니다.
계속 포기했잖아요.
아닙니다. 엄마는 십 년 동안 다이어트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십 년 동안 성공하지 못했지만 아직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풍풍 씨도 이렇게 뭔가 해결하기 힘든 일이 있어도, 성공하기 힘든 일이 있어도 엄마처럼 포기하지 마세요.
엄마 씨다, 엄마 씨 거 다 먹어. 엄마 씨 거 다 먹지. 안녕. 어, 내가 일 등이다 이제.
어, 축하합니다. 잠시 로블록스의 소리를 줄이고 티비 소리를 조금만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일타 스캔들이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유튜브 보는 사람들한테 방해가 되던.
여러분들 일타 스캔들 만 십오 세 이상이라면 보십시오. 만 십오 세 이상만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저 못 보니까 끄세요, 빨리.
아, 보지 마세요.
소리도 들으면 안 됩니다.
지,
빨리 끄세요.
조용히 하세요.
빨리 끄세요. 빨리 끄세요.
아, 조용히 하세요. 어디 갔습니까, 로블록스.
빨리 끄세요.
엄마 멀티플레이어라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다 합니다. 아, 뭐야.
아하하, 엄마씨.
아이고, 아이라쇼.
짭짭짭짭. 어, 얼마나 먹을 수 있는 거지, 나는? 지금 밑에 있는 숫자가 일, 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일억이, 삼억이 넘는데, 지금.
했네요.
천만, 십만, 일, 십, 백, 천만, 십만, 백. 아, 천만이구나. 잘못 썼네. 아무리 일억은 아무리 해도 안 되겠지. 근데 언제까지 되는 거지, 이건? 더 업그레이드 해야 할. 아, 진짜 비싸네.
음, 아직 한참 남았네. 냠냠냠냠냠냠. 열심히 키워야겠다. 엄마씨!
네.
엄마씨 거 다 뺏으러 갑니다, 지금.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저리 가세요. 저리 가세요.
이히히히히. 히히히히히. 구멍 먹기열.
어, 네. 무슨 일이야?
앙! 쩝쩝쩝쩝쩝쩝쩝쩝쩝쩝쩝쩝쩝쩝. 청소기, 쥐. 청소기입니다. 쥐.
돌아가서 내일 모레인 거 몰라?
냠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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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죄송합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일타 스캔들을 보면서 하느라 조금 말이 없었습니다.
음, 너무 맛이 없네. 너무 맛이 없어요.
뭐, 뭐 먹었는데요?
모든 게 다 없어, 없어요.
그렇군요.
으이, 다 쓴맛이 나.
까, 까, 까.
응, 다 쓴맛이 난다. 먹기 싫어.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먹어야지. 기끌려면 먹어! 라고 하는 엄마가, 엄마씨가.
조금 조용해 주십시오. 일타 스캔들 안 들립니다. <laughs>
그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 어!
중요합니다.
안 먹어진다.
왜요?
다 안 먹어진다.
왜죠?
어, 먹어진다, 먹어진다. 어, 안 먹어진다.
어머님 계시는데 직접 보내시겠다고.
아무것도 안 먹어지는데요.
어, 엄마도 안 먹어줍니다, 지금. 잠시 뭐가 안 되고 있습니다. 됐습니다. 됐, 되고 있습니다.
전 안 됐는데요. 어, 뭐야.
티엠아이 로펌 정 사장입니다.
어.
어, 건물 먹을 수 있나?
영장은요?
오, 먹었다, 건물.
두발조랑 긴급체포 그리고 영장은
아, 두발자수 긴급 체포를 했다고요? <laughs> 긴급 체포는 증거인멸에 대한 염려나 도주에 대한 우려가 있어야 되는데 집에만 있던 아이가 도주하거나 증거인멸할 상황이었다는 거, 그거 입증할 수 있나요?
그런데 어머니, 이 친구가 저를 보자마자 도망을 바로 쳐버려.
응? 꽉 찼다.
애초에 영장 없는 수색이 문제 아닙니까? 탐색전 수색은 위법인 거 아시죠?
판매. 와, 많이 주네. 엄마씨, 저 꼴등 됐어요.
네.
변호사님, 그래도 이런 경우엔 긴급 체포 혐의가 뭔지부터 물어보는 게 순서 같은데.
짬냠. 작은 불꽃이 됐다. 짭짭.
혐의가 뭔지 알고 오신 겁니까?
점점 불꽃이 커지고 있다. 짭, 짭.
그럴 리가요. 체포에 대한 적법성이 명백해 보여 재판이 뿐입니다.
쭈! 쭈!
혐의가 뭐예요?
살인입니다.
응, 안 먹어진, 어, 먹어진다. 죽기, 훅, 훅. 훅, 훅, 훅.
아, 아직 건물을 먹을 만큼 완전히 크진 않아서 조금 더 몸집을 키워야겠습니다.
저는 구천밖에 안 돼요.
오, 됐다.
고마워요.
이제 조금만 더 먹을 수 있겠다.
경찰서까지 같이 가줘서. 근데 같이 가줘야 될 것 같았어요.
아닌가?
성수가 너무 놀라는 것 같아서.
됐다. 오, 구멍이 커졌어요.
우리 항상 못 크거든요. 그래서
업그레이드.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애가 여러 번 얘기해서.
아주 꼴찌가 되었습니다. 고.
팔았어요?
뭘요?
그리고
네.
그, 어.
꽉 찼다고 팔으래요.
지 실장님 얘기는 쓸데없이 내가 좀 흥분을 하긴 했는데 사실
엄마 씨는 구멍이 왜 이렇게 작게밖에 안 돼요? 업그레이드. 이야. 이야. 와, 진짜 빨라! 엄마 씨, 제 속도 보세요.
네.
우와!
우와, 엄청 빠르네요. 엄마도 약간 업그레이드를 해서 속도가 좀 빠른 것 같습니다.
엄마, 경찰서
저 정말 빨라! 와!
몰라. 몰라. 성재 엄마라도 쌤이랑 얘기 나왔어.
방어.
경찰 걱정인데? 뭐가 무슨 것 같아요. 성재가 얼마나 형 걱정하던지. 하긴 나도 여러 번 겪은 일인데도 지영이 유치장했다는 얘기 듣고 손발이 바들바들 떨리는데 나 같으면 지영이 잡혀갔으면 얼마나 무섭겠어. 또 너무 습기가 붙은 거야.
음. 우와, 제발 건물 먹기. 우와, 제발 미니 건물. 미니 건물. 미니 건물아. 나한테 조금만, 제발 먹혀줘. 와, 미니 건물 먹었다. 네, 이제 건물 먹을 수 있다.
오, 업그레이드라니 확실히 뭔가 구멍이, 홀이 점점 더 빨리 커지는군요.
저 정말 빨리 커져요.
어, 지금 나무를 먹고 있습니다.
우와.
나무랑 가로등을 암냠냠 암냠냠. 왜 안 먹어집니까?
저는 이제 건물 먹을 수 있어요.
아, 빨리 나가십시오, 아빠씨. 시끄럽습니다. 풍이 데리고 나가세요, 아빠씨.
냠냠냠냠냠냠. 아우, 와, 와우. 오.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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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뭐라 그래요. 도망가지
엄마씨 찾으러 가야겠다.
엄마 꽁꽁 숨어 있어야지.
어, 엄마씨 안녕하세요.
아, 이럴 수가. <laughs> 저리 가세요.
근데 어, 엄마씨, 가, 엄마씨랑 같이 해야지 재밌지 않나?
왜요?
그래야지 뭐냐, 더 재밌는 느낌 나지 않나?
안 됩니다. 자꾸 풍풍씨가 다 실수. 아, 그래도 풍풍씨가 엄청 크게 왔네.
에이, 에이, 에이.
아, 건물이. 아, 저리 가세요, 풍풍씨.
못 먹는다. 어, 일 등이다.
저리 가세요, 풍풍씨.
싫어요.
어,
우와! 한 번에 세 개 먹기.
아이, 저리 가세요.
왜 이상해? 잘 먹었어?
아이, 저리 가십시오.
<laughs>
아유, 다 먹었지 않습니까?
먹이러빙이.
어디가?
엄마예.
엄마는 현실에서 괴롭히는 걸로 충분합니다.
냠냠냠냠냠냠냠. 냐! 와! 냠냠냠. 이건 물! 우! 냠냠냠. 맛없다, 다. 음! 냠냠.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 냠냠냠냠냠. 맛없어요, 엄마. 그래도 먹어야지. 키크림을 먹어.
귀여워.
냥냥냥냥냥 이라고 말하는 아기.
너무 귀엽습니다, 풍풍씨. 풍풍씨 진짜 세상에서 제일 귀여워요.
아니요.
그럼 풍풍씨가 생각하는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사람은 누굽니까?
강아지 붕이요.
사람이라고 했잖아요.
없어요.
어, 동생 귀엽잖아요.
아니에요.
아까 우리가 집에 오는데 사람 풍씨가, 풍풍씨 동생 풍씨가 노래를 틀어달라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노래를 들으면서 왔잖아요. 동요를.
네.
그러다가 엄마는 풍씨가 잠든 줄 알았어요. 그래서 아기 염소 노래가 나오고 있는데 아빠 씨한테 풍씨 자니까 노래 이제 끕시다 이렇게 말했어요.
네.
그래서 노래를 껐어요.
네, 네, 했는.
그랬더니 풍, 풍씨가 바로 깨더니 뭐라는지 알아? 아, 재밌었는데 노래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진짜?
응. 아니요, 뭔가 좀 그런데.
그래요? 너무 귀엽던데.
왕! 왕!
왜 이래요?
왕!
그 사과랑 문자랑 좀 그렇지.
왕! 왕!
글쎄요.
왕!
최소한 통화라도 해서 두고 얘기하는 게 맞지.
왕! 왕!
아이.
촬영 한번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케이, 가시죠.
왕! 왕! 왕!
들어가겠습니다. 이번에는 들어갔습니다. 네, 좋습니다.
어.
왕!
고생하셨습니다.
음.
오케이.
목표물 발견! 짭짭짭.
좋습니다.
음.
어, 모니터 보니까 잘 빠졌던데요? 그럼
음. 이.
어.
이 열한 시에 시작인데 오늘 캠페인 좀 땡기는 게 어떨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게 어떨까요?
왜요?
너무 길게 찍으면 좀 그러니까요.
싫어요. 왜요?
음. 너무 길게 찍으면 좀 딱 적당히 끈 찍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게임은 더 하시면 됩니다.
음, 그럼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아이야야야야야.
안녕. 말을 똑바로 해야죠. 구독자 여러분 알아들을 수 있게.
음. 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해줄 거야. 아이야.
안녕.
네.
와, 살 진짜 많이
네.
사람 잘못 보신 것 같은데요.
어.